오늘의 준비물은 이겁니다. 노트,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펜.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제4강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비교하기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앞에서 배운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모세포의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과 감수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을 그림으로 비교하면서 알아볼게요. 먼저 체세포 분열 과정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확인해 보면 우선 세포 분열을 하기 위해 유전물질인 DNA의 복제가 일어납니다. 그 후 전기에서 염색사가 응축한 염색체가 출현하고 방추사가 나타납니다. 중기에선 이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된 후 방추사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후기와 말기를 지나면서 모세포와 같이 4개의 염색체를 가지는 딸세포 2개가 생성됩니다. 이번에는 감수분열 과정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확인해 볼게요. 체세포 분열과 같이 먼저 세포 분열을 하기 위해 유전물질인 DNA 복제가 일어납니다. 그 후 전기에는 체세포 분열의 전기와 다르게 상동 염색체가 하나로 접합한 이가 염색체가 출현하고 방추사가 나타납니다. 중기에는 이 이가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되고 방추사에 연결된 후 후기와 말기를 지나면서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어 감수 1분열을 통해 모세포의 염색체 수보다 절반으로 감소한 두 개의 염색체를 가지는 딸세포 2개가 생성됩니다. 그 후 감수 2분열 과정을 통해 두 개의 염색체를 가지는 딸세포가 4개 생성됩니다. 이번에는 체세포 분열 과정과 감수 분열 과정을 표로 비교해 볼게요. 먼저 체세포 분열은 분열이 한 번만 일어납니다. 하지만 감수 분열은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이 연속 2회에 걸쳐 일어납니다.
이때 체세포 분열에서는 이가 염색체가 형성되지 않지만 감수 분열에서는 이가 염색체가 형성됩니다. 또한 체세포 분열은 분열 과정을 통해 두 개의 딸세포가 생성되지만 감수 분열은 네 개의 딸세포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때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를 비교하면 체세포 분열에 의해 생성된 딸세포는 모세포의 염색체 수와 같지만 감수 분열에 의해 생성된 딸세포는 모세포의 염색체 수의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체세포 분열은 분열 과정을 통해 발생 및 생장, 그리고 재생이 일어나며 감수 분열은 정자와 난자 같은 생식세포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공부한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비교하기, 다시 한번 필기한 내용을 보면서 꼭 복습해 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